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튜닝하면 떠오르는 전문 튜너 테크아트의 15년식 마칸 전용 배기 튜닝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포르쉐만을 전문적으로 튜닝해온 기술력으로 탄생시킨 마칸 전용 배기가 현재 공장에 입고가 되어 있어 기다림 없이 원하시는 날짜에 장착이 가능하시고 할인 행사까지 진행 중입니다. 자, 그럼 어떤 모습과 소리로 우리의 귀를 만족시켜줄지 함께 만나보시죠. 작지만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마칸은 포르쉐에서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차량인데요. 이 차량에 테크아트의 배기를 장착하게 된다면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존의 배기 소리와 비교해 보도록 하시죠. 어떠신가요? 마칸을 괴물로 만들어주는 테크아트의 기술력. 정말 배기음 소리가 웅장하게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막강한 기술력의 15년식 마칸 테크아트 배기가 현재 공장에 입고가 되어 있어 원하시는 날짜에 바로 장착이 가능하시고 다양한 할인 혜택 또한 드리고 있으니 배기 튜닝을 생각하고 계셨던 마칸 오너분들은 영상 아래의 더보기란을 참조하시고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Running through your veins, and I can't breathe. And everything you do is pain. Love me.